면역력 높이는 꿀아이템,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템, 코큐텐11의 힘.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 GNM 코큐텐11 코엔자임Q10입니다. 바쁜 일상에서 건강을 챙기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렇기에 매일 필요한 영양소를 손쉽게 채울 수 있는 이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성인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복합 영양제로 120정의 넉넉한 용량이 일상의 건강관리를 더욱 편리하게 해줍니다. 사용자들의 경험에 따르면 고혈압 관리에 도움을 준다는 평이 많습니다. 특히 혈압약과 함께 복용했을 때 보다 안정적인 혈압 유지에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임신 준비 중인 커플에게도 인기가 있는데요. 아연과 셀레늄 성분이 건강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건강한 일상을 시작해보세요.